십구 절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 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아멘. 어, 첫 번째 사역이라는 이 제목으로 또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제 드디어 어, 공생애 사역의 시작을 알리는 어, 그런 놀라운 그런 귀한 어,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이 시간, 오늘 이 말씀이 나오는 이 시간을 위해서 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고요. 또 이 시간을 위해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셨고, 또 그 앞에 나오죠. 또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고 또 그, 그 시험을 또 말씀으로 물리치심으로 이 모든 공생애 사역의 이 시작을 아주 철저하게 잘 준비하셨습니다. 이제 마귀의 시험을 이기신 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공생애 사역, 첫 사역을 시작하시는데요. 그 첫 번째 사역이 바로 말씀 사역이죠. 말씀 사역입니다. 어, 갈릴리 여러 회당을 돌아, 돌아다니시면서 또 그 밑에 보면 이 나사렛에 가서도 어, 말씀을 전하십니다. 어떤 말씀입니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죠. 이 복음 말씀을 어, 전하신 겁니다. 첫 설교를 하셨다는 얘기입니다. 첫 설교. 어, 예수님이 행하신 첫 설교 말씀이 오늘 방금 읽었던 그 이사야서의 말씀인데요. 여러분, 이 첫 번째라는 게 항상 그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첫 번째 설교, 첫 번째 사역, 어, 뭐 첫사랑, 뭐 첫 아들, 첫 번째 자녀, 이렇게 큰 의미가 있는데, 어, 예수님은 이 첫 번째 이 설교를 위해서 어, 참으로 많은 어, 준비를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쭉 볼 수 있습니다. 어, 저도 이 첫 번째 설교가 제일 기억이 납니다. 저 교회에 와서 예, 제일 첫 번째 맡았던 사역이 그때 청년부였죠. 이 청년부 때 청년부, 어, 청년들에게 이 첫 설교를 전하기 위해서 밤을 꼬박 새웠던 기억도 나고, 그 다음에 이제 유년부에 가서도 매주일 그 어린아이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어, 나름대로 정말 최선을 다했던 어, 그런 기억이 납니다. 어, 이번 주 우리 노회에서 이제 목사 안수식이 있었거든요.
십 년 만에 처음으로 있던 이제 목사 안수식입니다. 그 십 년 전에 안수받았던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저거도 저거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십 년 만에 이제 우리 노회에서 안수식을 가졌는데, 아, 참, 그 우리 전도사님이죠. 전도사님이 아주 젊은, 젊은 전도사님이고 사모님이신데, 야, 그 모습 보면서 제 옛날 이제 일도 기억나고, 어, 어찌나 이렇게 벌벌 떠는지요. 어, 겸손하죠. 이렇게 벌벌 떨면서, 어, 근데 이렇게 첫 번째 안수를 받으면서 이렇게 시작하는, 어, 우리 그, 우리 노회에서는 굉장히 이제 중요한 아주 귀한 분이시죠. 위해서 참 마음, 마음껏 우리가 축복해드리고 안수했는데, 이렇게 이 첫 번째 이 사역, 첫 번째 설교, 이 안수, 뭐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된다는 얘기죠. 잘 끼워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 예수님도 이, 이것을 너무도 잘 아셨기 때문에 이 처음을 위해서, 이 첫 번째 이 사역을 위해서 예수님이 그냥, 그냥 말씀을 전하시러 간 게 아니에요. 어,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하셨다는 얘기입니다. 어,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잘 훈련 받으신 후에 훈련과 단련과 어, 이렇게 기도를, 기도로서 잘 준비하신 후에 이 첫 번째 사역을 행하셨다는 얘기입니다. 굉장히 여러분 중-, 중요한 말씀이죠. 내가 뭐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어, 그냥 나는 뭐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나는 뭐 많은 것을 배웠기 때문에, 나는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냥 막 그게 아니라 정말 겸손한 자세로 잘 준비하신 후에, 잘 준비가 된 다음에 이제 공생애 사역을 어, 시작하셨다. 오늘 이 말씀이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이 첫 시작을 알리는 이 사역을 위해서 예수님이 얼마큼 또 무엇으로 또 무엇을 붙잡고 준비하셨는지 그것을 한번 살펴보자는 말씀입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은 성령의 능력으로 사역하셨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십사 절에 나와 있죠. 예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셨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어, 예수님과 성령님은, 성령님은 절대 이 떼어놓을 수 없는 그런 관계죠. 어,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어, 잉태하셨고, 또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에 이 성령이 비둘기같이 또 임재하셨고, 또 사 장 일 절에도 성, 어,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와서 또 광야에서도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려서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다. 이렇게 우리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성령의 능력으로 붙잡고, 어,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며 모든 것을 행하셨다는 얘기입니다. 어, 참 우리에게는 참 이 도전이 되는 말씀이죠. 완전한 인간이, 완전한, 완전한 인간이셨는데 이렇게 자기의 자신의 어, 뭡니까? 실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시면서 이렇게 모든 사역을 행하시는 주님의 모습, 참 겸손하신 우리 주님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 겸손하시고 아주 성실하시다는 얘기죠. 어, 성령의 능력으로 여러분 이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전하고 모든 사역을 행하셨기 때문에 이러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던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냥 내 경험과 내 실력과 내 나의 뭐 힘으로 어, 하는 그런 사역과 정말 나의 이러한 연약함을 인정하고 나의 이러한 어, 부족함을 인정하고 성령의 능력을 붙잡고 어, 사역하는 그 사역은요, 이 차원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딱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이렇게 성령의 능력을 간절히 구하면서 모든 것을 행하셨던 이 주님. 음? 반대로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땠습니까? 이렇게 이것을 행하지 못했죠. 어, 예수님과 함께 계실 때는 뭐 자신들을 의지하고 아니면 예수님의 그런 그런 뭐 인간의 왕으로서 이렇게 뭐 주님을 의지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음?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자신들이 이제 뭐 한 자리 차지할 것으로 이렇게 여기지 않았습니까? 음? 그러다 보니 십자가의 이런 이 사건 앞에서 그건 다 도망가고 다 배반하고 나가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러했던 제자들이 사도행전에 넘어가서 어떻게 됩니까? 마가의 다락방에서 오로지, 오로지 기도에 힘쓰다가 어떻게 됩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됩니다. 이, 이 계기를 통해서 이렇게 참 어리석고 어, 배신만 때리던 이 제자들의 삶이 완전히 변하지 않았습니까? 응? 삶의 목표가 완전히 변하지 않았습니까? 응? 이처럼 이 성령의 능력을 우리가 항상 어, 구하면서 그 능력을 우리가 어, 소망하며 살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음? 무엇보다도요, 성령의, 성령을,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된 사람들을 어, 세상이 이렇게 깜짝 놀라, 놀래워합니다. 놀랍니다. 응? 잘하지 못, 보지 못한다는 얘기죠. 지금 예수님께서 이사야서 말씀을 전하실 때에 이십이 절 말씀 보면요, 어, 요셉의 아들로만 이렇게 여기던 이 주위 사람들이 지금 깜짝 놀랬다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뭐 예수님이 말을 잘해서 놀란 게 아니죠. 그 성령의 능력으로 전하신 그 말씀에 이 파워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놀란 겁니다. 음?
이, 이것을 우리가 오늘 교훈 삼아야 한다는 얘기죠. 음. 우리도 마찬가지죠. 어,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모든 그 사역도 어, 정말 오직 성령의 능력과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가 그것을 붙잡고 살아간다면 어, 세상은 우리를 보고 깜짝 놀랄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음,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어, 살아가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힘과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스킬, 우리의 뭐, 우리의 자랑, 뭐, 뭐 참 잘하구나, 참 뭐 특별하구나, 그렇게는 생각하겠죠. 하지만 어, 놀라진 않는다는 얘기예요. 어, 우리의 이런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된 우리의 모습, 에, 이를 통해서만 우리가 이 모든 것이 음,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만만치 않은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뭐 어제 뉴스도 보셨겠지만, 제가 어제 이 목사님 그, 그 네팔 그 말씀 보고 제가 바로 찾아봤어요. 와, 완전히 막, 어, 엉망입니다. 엉망입니다. 음. 그 뭐, 뭐, 그 장관들을 잡아다가 군중들이, 어린 아이들이, 청년들이 막 두들겨 패고, 어, 총리 부인이 지금 뭐 불에 타서 죽고, 하여튼 지금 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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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컨트롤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음. 그런 일들이 우리 주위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또 어제 뉴스 보셨겠지만, 그, 그 어느 한 청년 뭡니까? 정치가가 총에 맞아서 그냥 즉사하는 그 모습이 그대로 유튜브에 찍히지 않았습니까? 수많은 그 대학교, 유타에 있는 대학에서 있는 어떤 강연회에서 그런 일들이 지금 뭐 우리 주위에서 너무나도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안전한 곳이 없다는 얘기예요. 안전한 곳이 없다는 얘기예요. 음? 이런, 이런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가 더욱더 우리 예수님처럼 어, 정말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어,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고 어, 그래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뭐 전도할 때, 아, 저 사람을 꼭 전도시켜야겠다, 어, 꼭 교회로 인도해야겠다, 그죠? 어, 그러기 전에 우리가 먼저 어, 변화되어야 된다는 얘기죠. 어, 그럼 내가 저분이, 아, 내가 저렇게 변화된 저분을처럼 나도 한번 교회에 나가봐야겠다, 예수를 믿어봐야겠다, 이렇게 해야 되지. 이제는 말로만 뭐 교회로 데리고 오고 <clears throat> 이렇게 전도하는 것은요, 어, 굉장히 가능성이 희박합니다. 어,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변화되어야 되는데, 어떻게, 무엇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늘 우리가 오늘도 예수님처럼 어, 성령의 도우심을 우리가 구하면서 하루하루를 성령의 도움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요, 끝으로 마지막 교훈이죠. 예수님은 늘 하시던 대로 사역하셨습니다. 십육 절 말씀 보면요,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해. 그죠? 늘 하시던 대로, 다른 말로 얘기하면 습관처럼입니다. 습관처럼. 음? 어, 지, <clears throat> 지난 화요일 제가 어, 설교 드린 것처럼 예수님의 어린 시절, 성전 중심, 말씀 중심, 그리고 가정 중심, 이 어린 시절부터 예수님은 이렇게 습관이 되셨다는 얘기예요. 어, 그리고 이 늘 기도 중심이지 않습니까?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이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실 때에 습관을 따라 올라가셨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뭐 특별 기도를 하신 것이 아니라 어, 무슨 뭐 일이 났을 때만 기도하고 무슨 뭐 급박할 때만 기도하신 것이 아니라 어, 습관처럼, 습관대로 늘 하시던 대로 어, 기도에 힘쓰셨다는 얘기입니다. 음? 이처럼 예수님이 평소 하시던 것, 예수님의 평소의 습관은요, 어, 기도와 말씀이었습니다. 기도와 말씀. 늘 하시던 대로 기도하시고 늘 하시던 대로 어, 말씀에 이렇게 집중하셨다. 어, 굉장히 우리에게 도전되는 말씀이죠. 어, 여러분은 어떤 습관을 가지고 계십니까? 음, 어, 뭐 우리가 좋은 습관을 우리가 가져야 한다는 얘기죠. 어. <clears throat> 뭐 이런 얘기도 있죠. <clears throat> 세 살, 세 살 버릇이 뭐 여든까지 간다. 그래서 이 나의 이 오래된 습관을 바꾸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얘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성령의 도우심을 받을 때는요, 이 모든 것이 이 바꿀 수 있고 변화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음? 문제는 이제 내가 노력할 조차도 생각하지 않는 것이 이제 문제죠. 어, 늘 하던 대로, 늘 살아온 대로, 어, 이것이 좋사오니 이 나이에 내가 뭘 받고, 이런 습관을 다 버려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어, 우리도 예수님처럼 좋은 습관, 좋은 습관이 뭡니까? 어, 기도와 말씀이죠. 어, 기도와 말씀, 서로 사랑하고 서로 감싸고 어, 서로 배려하고, 이런 습관. <clears throat> 습관을 좀 더, 좀 더 유식한 말로 이렇게 쓰면 문화죠, 문화. 어, 우리의 모든 문화가 이제 좀 바뀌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 우리 예배 문화도 좀 바뀌어야 되고, 우리가 좀 이렇게 좀 교제하는 문화도 좀 바뀌어야 하고, 우리 다음 세대를 향하는 그런 문화도 또 좀 우리가 이게 뭐 지금이 좋사오니 하면 안 되고요. 이렇게 모든 것이 좀 이 바뀌고 이렇게 나가야 합니다. 그렇게 내가 먼저 바뀌어야겠죠. 내가 먼저. 네가 먼저 바뀌라가 아니라 내가 먼저 바뀔 때에 그곳, 그곳에서 진정한 부흥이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요, 우리 하나님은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뭐 좀 특별하고 똑똑하고 뭐 많은 뭐 학위가 있고 뭐 이렇게 좀 에, 그런 자들보다 이렇게 습관처럼 성실한 신실한 그런 일꾼을 하나님께서는 어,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어, 우리 그때 안수식 때 우리 케이에프비씨 우리 교단 이제 신학교 총장님이 오셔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셨는데 딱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딴 거 없다. 목사는 딴 거 없다. 신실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신실해야 한다. 이게 뭐 목사뿐이겠, 뿐이겠습니까? 어? 그러니까 똑같, 저하고 똑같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 <clears throat> 성도들이 안 보는 것 같지만 다 보고 있다는 얘기예요. 다 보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성도님도 보고 있지만 하나님도 다 지켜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지금 이, 이 주신 사역을 위해서 얼마나 어, 신실하고 열심히 또 성실히 하고 있는지, 예, 그 말씀을 딱 하시더라고요. 이, 이제 안수받는 이 벌벌 떨고 있는 이 목사님 앞에서 예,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우리가 정말 어, 뭐 능력, 뭐, 뭐 사람들, 뭐 내가 이 사람 많이 알고 있다, 그거 중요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 응? 정말 항상 내가 맡은 일에서 신실하게, 성실하게 열심을 다할 때, 예, 그런 좋은 자세, 좋은 습관을 가진 그러한 어, 일꾼들을 하나님께서 어, 또 찾고 계시고, 그런 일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일들을 어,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예수님의 첫 사역을 살펴봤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이제 예수님이 행하신 그런 놀라운 이제 <clears throat> 일들이 쭉 이제 나오겠죠. 나오는데 오늘 첫 번째 사역, 어, 오직 성령의 능력과 또 습관처럼 하시, 늘 하시던 대로 하시던 대로 이 말, 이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사역을 통해서 정말로 많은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이제부터 계속 이제 매일 새벽마다 살펴볼 텐데요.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도 어, 다른 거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성령의 능력을 구하시고 또 늘 하시던 대로 우리 예수님처럼 좋은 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여서 하나님의 이런 놀라운 그 빛을, 빛을 반사하는 세상, 이 어두운 세상에 이렇게 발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